연봉 협상 자리에서는 그런 식으로 협상을 풀어가시면 안 돼요. 협상을 풀어가는 자세한 방법은 안녕하세요, 구일스토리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연봉협상입니다. 연봉협상의 시기는 회사마다 다르지만 지금부터 준비해서 올해 연봉협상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연봉협상을 성공으로 이끄는 방법 세 단계로 정리해봤습니다. 혹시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연봉협상이 아니라 연봉 통보인 회사라고 하더라도 이직을 할 때 팁도 같이 담아놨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이 년 차까지는 주는 대로 받는 게 정석입니다. 이 년 차까지는 회사에서 직원을 키우느라 그 직원이 버는 것보다 쓰는 게 많은 시기예요. 혹시 연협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이직을 하기도 애매한 경력이에요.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해 잠시 움츠린다고 생각하고 웬만하면 반항하지 말고 주는 대로 받고 일단은 삼 년 차를 노리세요. 삼 년 차부터 본격적으로 연봉 협상이 가능한 시기예요. 회사 굴러가는 시스템도 눈에 들어오고 업무도 익숙해지고 채용 시장에서도 인기가 가장 좋은 연차거든요. 그래서 삼 년 차 이상부터는 연협을 미리 준비해놔야 돼요. 그럼 일단 첫 번째, 마인드셋입니다. 연협을 준비하기 전에 꼭 두 가지를 인지하셔야 돼요. 우선 연봉은 선불이 아니라 후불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돼요. 많은 직장인들을 보면 돈을 많이 주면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지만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열심히 한 사람한테 돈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봉 협상을 할 때는 올해 프로젝트가 많을 예정이다. 올해 열심히 하겠다. 그러니 연봉을 많이 달라. 연봉 협상 자리에서는 그런 식으로 협상을 풀어가시면 안 돼요. 협상을 풀어가는 자세한 방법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자기 객관화예요. 본인을 객관적으로 봐야 돼요. 객관적으로 회사의 입장에서 나를 평가해야 돼요. 내가 사장이라면 나라는 직원한테 얼마를 줄지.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야 연봉은 다다익선이지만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사람의 역량을 기준으로 퇴사하지 않을 정도의 금액으로 최소한으로 주고 싶거든요. 앞으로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기 객관화예요. 이 점 꼭 명심하고 이후 단계를 준비하세요. 두 번째 단계는 희망 연봉 정하기입니다. 본인이 얼마의 연봉을 받는 게 적당할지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연봉을 협상할 때 고할지 스톱할지 정할 수 있거든요. 막연하게 많이 받으면 좋지가 아니라 희망 연봉과 미니멈 연봉을 정해놓고 연봉 협상에 임해야 돼요. 그럼 그 기준을 세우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본인이 작년에 했던 프로젝트를 쭉 다 적어보세요. 너무 자잘한 거는 말고 굵직한 것만 적으시면 돼요. 프로젝트를 list up 하셨다면 그 프로젝트가 얼마짜리 프로젝트였는지 적어보세요. 얼마짜리였는지 잘 모르겠으면 연협 전까지 그 정보를 수집하셔야 돼요.
대략적으로 해당 프로젝트를 수주하고 회사에 얼마나 남는지를 조사하셔야 돼요. 표면적인 매출보다는 실제로 회사가 얼마 남는지가 중요하거든요. 단순히 매출 숫자를 찍기 위해서나 다른 회사의 이해관계 때문에 매출은 커도 별로 남는 게 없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조사해 보세요. 이건 기밀사항이 아니라 어렵지 않게 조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프로젝트가 몇 명이서 했는지, 내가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도 차례대로 적어보세요. 이 부분에서 객관화가 중요해요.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기여 수준이어야 돼요. 내가 하드 캐리를 했는지, 캐리를 받았는지. 예를 들어 일 인분을 했으면 기여도 일, 빌런이 있어서 그 사람 몫까지 했으면 일 점 오, 내가 빌런이다 영 점 이, 동시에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많아서 다른 팀원에 비해서 참여도가 저조했다 하면 영 점 사, 이런 식으로 정하시면 돼요. 이제 내가 그 프로젝트에서 얼마를 했는지 계산해 볼게요. 계산은 프로젝트 수행으로 얻은 이익 나누기 참여 인원 곱하기 기여도로 하시면 돼요. 만약 십억짜리 프로젝트에서 열 명이 투입됐고 내가 거기서 기여도가 영 점 칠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십억 나누기 열 명 하면 일억이죠. 그 일억에서 기여도 영 점 칠을 곱하면 영 점 칠억. 이런 식으로 모든 프로젝트를 다 계산해 보세요. 물론 회사 규모나 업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 내 연봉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면 평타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회사 입장에서 프로젝트로 돈을 벌어서 세금 내고 내 연봉 주고 내 보험료 내주고 나 일할 사무실 내주고 일할 때 필요한 장비들 사주고 회식시켜주고 또 백오피스 직원들 연봉도 줘야 하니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벌어야지 밥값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기준도 산업이나 회사 규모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참고용으로만 생각하세요. 계산한 내용과 산업 성격 그리고 회사 상황에 따라서 희망 연봉과 미니멈 연봉을 정하시면 돼요. 미니멈은 정말 이 금액을 안 주면 이직한다는 심정으로 정하고, 희망 연봉은 내가 사장이라면 나라는 직원한테 줄 연봉을 정해보세요. 만약 감이 잘 안 온다 라고 하시면 내가 재작년에 했던 프로젝트의 기여도가 지금의 연봉이니까 지금 연봉을 참고해서 정하시면 조금 더 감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여차하면 다른 회사로 이직해야 되니까 내 연차에 업계 평균 연봉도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희망 연봉을 정했다면 이제 마지막 협상 단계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회사에서 퇴사하지 않을 정도의 최소한의 연봉을 주고 싶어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적은 금액을 제시할 수가 있어요. 제시한 금액이 내가 희망하는 기준에 못 미치면 작년에 수행했던 프로젝트 이름만 정리해서 희망 연봉과 함께 전달하세요. 위에서 정리한 투입 인원이나 프로젝트 금액 이런 걸 다 보내는 게 아니라 딱 프로젝트 이름만 보내시면 돼요. 계산했던 내용 세세하게 다 보내면 싸우자는 거니까 협상이 잘 안 될 확률이 커요. 그렇게 보내고 나면 회사에서도 이 차 안이 올 거예요. 그 금액이 희망 연봉을 맞춰주거나 그보다는 못하지만 납득할 수준이라면 즐겁게 연협을 종료하면 되고, 미니멈 연봉도 못 맞춰준다라고 하면 이직을 다짐하고 연협을 마치면 돼요. 근데 여기서 미니멈 연봉을 안 맞춰주는 거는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내가 나를 과대평가해서 미니멈이 내 능력보다 높거나, 두 번째는 그 회사 특으로 연봉이 너무 짜거나, 둘 중 하나인데 둘 중에 후자라면 이제 이직 준비를 해야 돼요. 이직 준비를 하시더라도 꼭 연협은 끝내고 새로운 연봉으로 계약을 하고 준비를 하세요. 이직을 할 때 백수 상태로 이직하는 것보다 수입이 있는 상태로 이직 준비를 하는 게 심적으로 훨씬 안정감이 있고 쫓기지 않아요. 그래야 여유 있게 내가 원하는 회사를 골라갈 수가 있어요. 욱해서 바로 퇴사했을 때 생각보다 이직이 빨리 안 되면 마음이 급해져서 아무 회사나 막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 생기니까 꼭 월급 받으면서 이직 준비하세요. 이직 준비를 하신다면 아까 계산했던 프로젝트 내역을 기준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이직 면접 볼 때 기여도 그리고 회사에 벌어다 준 금액을 어필하면 훨씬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단순히 저는 이런 이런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라는 포트폴리오보다 거기에 추가로 이게 얼마짜리 프로젝트였고 내가 거기서 얼마나 기여했는지를 적으면 면접관에게도 훨씬 강한 어필이 될 거예요. 회사가 돈을 벌기 위해 모인 집단이니까 돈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게 간단 명료해요. 그렇게 이직 준비하시고 면접 보시면 희망하는 수준의 회사로 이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이직을 하지 않더라도 포트폴리오는 매년 자료 정리하는 김에 모아두는 게 좋아요. 올해는 연봉 협상이 잘 됐지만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내 경력은 내가 미리 챙겨놔야 돼요. 나중에 이직할 때 돼서 한 번에 포트폴리오 만들려고 하면 필요한 자료가 없거나 구하기 힘든 경우가 많으니까 꼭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세 단계로 연봉 협상을 준비하시면 아무런 준비 없이 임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예요. 그럼 모두들 올해 연봉 협상 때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